그러고는 아니지만
다 잘생겼어, 남자.
아, 그리고 난 저 노래 부르기 전에 날달걀 먹는 습관 있는 거 기억하고.
이봐요. 아저씨가 날달걀을 먹든 찐달걀을 먹든 나랑 무슨 상관이라고 기억하라 말라해요? 찐찐찐이라뇨? 지금 누구한테 혀를 차는 거예요?
여기 원장 선생 말고 누가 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혀는 왜 차냐고요?
이렇게 고르비게 물탄 것처럼 재미가 없으니까 여태까지 시집 못 가고
하은아, 열 재보세요.
뭐.
열 재는 거 어딨어?
좀 옆에 사람
그거 주사잖아, 그거는. 그건 주사야. 열 재는 거 어딨어?
이기적이야.
기가 막혀서 정말. 그럼 아저씨, 저한테 무슨 배려 해주실 건데요?
열 재보세요.
반주 잘하고 협조적으로 나오면
엄마가 할까요?
내가 이쪽 계통에서는 알아주는
자,
왜 걱정하기 안 갈라가세요.
자, 배 들어보세요.
낮에 동사무소 이것저것 말씀 들으니까
자, 배 들고 잡으세요. 요거 잡으세요.
어디서 유언비어야.
자, 자, 띠띠 어디 아픈가요?
내가 왜 오래비야?
아, 안 아파요? 배가 아파요. 아이고, 빠빠를 많이 먹으세요. 자, 여기 있어요. 아 해봅시다. 아, 네. 열 재봅시다. 엄마가.
내가 호적 딱 떼가지고 내가 보여줄게.
자, 옆에다가 열을 재세요.
아, 됐어 됐어. 아저씨
자, 엄마 해줄게요. 자, 열 딱 겨드랑이에 끼고 있으세요. 봅시다.
남자의 순정을 짓밟아도
<gasps> 열이 많은가 봐요. 약을 먹어야 되겠어요. 저기 약이 있네요. 약을 빨리 갖다 먹어보세요.
저 아주머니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 그게 아니라 뭐 좀 여쭤보려고요. 제가 예전에도 키위 알러지가 있었나요?
자, 봅시다.